이번에는 삼 번 Longest Substring Without Repeating Characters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설명이 엄청나게 짧죠. 짧게 설명한 다음에 두 가지 방법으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 방법은 조금 어, 효율적이지 않은 방법으로 풀어보고 그 다음에는 좀 더 효율적인 방법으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find the length of longest substring without repeating characters. 음, 보면은 어, 반복되지 않는 어, substring을 찾아라. 그래서 뭐 A, B, C 한 다음에 A가 들어가면 A가 이미 있으니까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A, B, C가 세 개니까 그 다음에 B, C, A 한 다음에 B가 또 오니까 B, C, A가 최대고 C, A, B도 그 다음 C가 오니까 안 되고 A, B, C 한 다음에 B가 오니까 안 되고 이런 식으로 해서 B, C, B 오니까 B, C밖에 안 되고 뭐 이런 식으로 가장 긴 거는 A, B, C. 그래서 삼, 이거는 B, B, B밖에 없으니까 일, P, W, W, K, E 이게 가장 긴 그게 되겠죠. 어, substring이 되겠죠. 음, 이 문제를 푸는 방법에 대해서는 음, 그래서 간단하게 생각을 하면은 어, 각자 그 각자 인덱스부터 출발하면서 음, 뭐 그 하나씩 iterate 하면서 뭐 set 같은 데 하나에 넣고 그 다음에 set에 있는지 확인하면서 있으면은 그럼 다음 인덱스부터 다시 이렇게 할 수가 있겠죠. 그거를 일단 brute force 방법으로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for i in range 하고 length of s 하면서 음, set을 만듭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그리고 current 이렇게 만들어요. 그리고 우리가 할 result는 return result라고 만들면 되겠죠. 그래서 이 안에서 다시 for loop를 돌려야겠죠. in range 하면서 음, 여기 이때는 i부터 시작해야겠죠. i부터 시작하고 끝까지 가도 되겠죠. 아니면 사실 while을 가도 돼요. while 어, 어, 음, 뭐 근데 for loop를 하는 게 조금 더 쉬울 것 같네요. 그래서 for loop를 하도록 할게요. 그래서 만약에 음, 에스제이가 어, this set에 없다. 그러면은 그러면 add를 하면 되겠죠. add sj 하고 current plus equals 원 하고 만약에 있다 그러면은 브레이크를 해야겠죠? 브레이크를 하는 거는 하는 건데 음, 뭐, 뭐 브레이크만 하면 사실 되겠죠. 그쵸? 그 그리고 여기서 current 플러스 일 하면서 result 값을 또 이렇게 계속 업데이트를 해줘야겠죠. 네. 자, <clears throat> run code를 해보도록 할게요. 어, result. 어? 음, 아, max가 아니라 current. 네, 된 거를 볼 수 있죠. submit 하면은 네, 일 점 삼 초. 그래서 굉장히 느린 거를 천삼백 millisecond로 느린 거를 볼 수 있어요. 그래서 나 time complexity를 한번 계산해 보도록 할게요. 이게 사실 끝까지 갈 수 있죠. 끝까지 갈 수 있고 n만큼 갈 수 있고 이 for loop가 두 개이기 때문에 n제곱이에요. n제곱. 그래서 요거를 n으로 만들 수는 없을까 생각을 하면은 어, 만들 수 있죠. 어떻게 만들 수 있느냐? 음, 이거를 set을 사용을 하는 게 아니라 dictionary를 사용을 하게 되면은 각각의 글자들의 어, 인덱스를 넣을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 일단 인덱스를 넣죠. result를 영으로 넣어주고 음, current도 영으로 넣어줄게요. 그리고 for loop를 돌려주면서 만약에 음, 이 에스아이가 not in this dict다. 그러면은 음, this dict를 에다가 일단 넣어주긴 해야겠죠.
그리고 value는 이 인덱스 값을 넣어주고 거기다가 이 current도 plus equals 일을 해줘야겠죠. 왜냐면은 전혀 새로운 거가 들어왔기 때문에 어, 뭐 current를 해주고 result 값도 당연히 업데이트를 해줄 수 있겠죠. 근데 만약에 있을 때 이럴 경우에는 음, 조금 복잡해지는 게 current랑 어, result 값들 둘 다 업데이트를 해줘야 되는데 result 값이 뭔지가 조금 어, 애매할 수, 아, current 값이 뭔지가 조금 애매할 수가 있어요. 예를 들어 가지고 비비 이렇게 되면은 current 값이 일이 돼야겠죠. 근데 비에이비 이렇게 되면은 current 값이 이가 돼야겠죠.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 구하느냐 하면은 current 값은 음, 여기어, 여기에서 봤을 때 비에이에서 이미 어, A는 음, 어, 비에이까지 왔을 때 current가 이일 거 아니에요. 그래서 여기로 갔을 때 그냥 플러스 일을 해버린다면 삼이 되겠죠. 그래서 안 되는 거니까 어, current 플러스 일이랑 또 i 마이너스 this dict의 i 값, 그러니까 이게 인덱스 이라고 하면은 인덱스 영을 빼버리면은 이 값이 되겠죠. 이거의 minimum 값을 구하면 될 것 같아요. 그러고 음, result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max 값을 또 구해줘야겠죠. current 값과 max 값. 그러고 this dict의 si는 i 해주면은 어, 될 것 같습니다. this dict add가 아니라 이것도 syntax를 헷갈렸네요. 그리고 마지막에는 return result 해주면 되겠죠. 음, 어, 뭐야, 또 왜 max라고 했지? 이거 같은 경우에는 밖으로 빼도 되겠네요, 실질적으로. 이런 식으로. 그러면 한 번에 쓸 수 있겠죠. 음, 음, 뭐가 잘못된 거지? i 마이너스 this dict의, 아, 에스아이죠. 그냥 i가 아니라. 네. 네. 그래서 한번 프린트를 한번 찍어 보도록 할게요. 프린트, 어, 뭐를 찍어야 되지? 뭐 current, result, 그리고 this dict까지 한번 찍어 볼게요. 그러면은 처음에 들어왔을 때 음, 이거를 이 다음에 찍어 볼게요. 그러면 처음에 A, B, C, A, B, C, B, B를 들었을 때 A가 영, A가 B, B는 일. 여기까지는 result랑 current랑 다 일, 이, 삼 이렇게 가죠. 그러다가 이제 A가 삼으로 간 순간 result는 당연히 최대값을 계속 가지고 있, 있어야 되니까 삼이 맞고, 아, 이게 이게 뒤에 게 result구나. 음 그리고 current 같은 경우에는 아직도 삼이 맞죠. 왜냐면은 BCA 자체가 current니까. 그러다가 CBA, CAB, 그 다음에 ABC, 그 다음에 비씨가 아니라 씨비가이기 때문에 이가 되는 거고, 그 다음에 비비가 됐을 때는 그냥 B니까 일이 되는 거죠. 네, 이래서 음, 다른 것들도 한번 볼까요? Example cases. 음, 다른 것도 마찬가지죠. 어, 비비비비비 같은 경우에는 다 일일일일일이고 PW, WKEW 같은 경우에는 피더블유까지는 이까지 갔다가 이게 앞에 current를 봐야죠. 그 다음에 더블유더블유니까 일 되고 케이이까지는 걸, 걸리는 게 없으니까, duplicate이 없으니까 삼까지 증가를 하고, 그 다음에 KEW 자체도 어, 세 개 연속된 거니까 음, 이런 식으로 됩니다. 그래서 프린트를 없애주고 submit을 해보면은 아까 천삼백 밀리세컨드에서 백 밀리세컨드로 십 배 넘게 빨라졌죠. 네, 이게 runtime complexity가 O of n으로 빨랐기 때문에 이렇게 빨라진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음, Longest Substring Without Repeating Characters Medium 문제를 풀어봤습니다. 감사합니다.